네.
자, 김신애 씨 나오시는데요. 씬스틸러 악역의 테마는 뭡니까?
네, 독재자와 하수인들.
아, 독재자와 하수인.
네, 지금은 독재자랑 차기 하-, 독재자가 될 가능성이 있는 사람.
하수인.
네.
삼 위 갑니다. 삼 위는요. 아, 이성윤.
네, 이성윤. 네, 아마 지금 사월 이십구일 녹화 방송할 때는 이성윤이 아직, 어, 검찰총장이 되진 않았는데 뭐 될 확률이 상당히 높다.
아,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수인이기 때문이죠. 이 독재자는 자기 취향대로 반드시 자기 누구도 믿지 않아요.
음,
문재인도.
음,
어, 그렇기 때문에 자기를 끝까지 믿어줄, 믿게 자기 일 처리를 하고 자기 쪽에 불리한 기소를 안 해줄 검찰총장을 올립니다.
음. 그러니까,
네. 그게 정말 이 정권이 끝났다는 일이고요.
음,
심지어는 윤석열 총장을 좋아하지 않는 어르신들조차도요. 뭐라고 말하냐면 우리나라 법질서가 끝나고 무너졌기 때문에 윤석열이, 아유, 윤석열이라도 지금 하면, 윤석열 하면 법은 잘 세울 거요. 이러고 그냥 가버리세요.
음, 음,
법이 어떻게, 법이라는 게 가장 그 최소한의 우리의 그 원리인데 하나도 법이 지켜지지 않는 나라가 됐는데 이 이성윤이 지금 포함되나 안 되나 이거 갖고 계속 네, 지켜봐야 됩니다.
맞아. 음, 음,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근데 이성윤이 검찰총장 되는 건 말도 안 되고요.
아, 에, 그러면 이제 큰일 나는데, 이제 자, 다음 보시면요.
아, 네. 네, 장점보다 단점 짚는 네, 검찰총장 추천이 이러면서 괜히 이런 식으로 했는데 이성윤 기소 피의자 겸 검찰총장.
음, 말이 되는 나라냐, 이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그래서 이 아홉 명 중에 이제 당연직이 다섯 명, 뭐 비당연직이 네 명인데 그 성향들을 봤을 때 이제 문재인 정권 사람들이 한 세네 명 된다 그래요. 그리고 변협회장 뭐 이런 분들은 절대로 정치, 다음 보여주시면 정치 편향성 있고 이 사람 총장 될 자격 없다.
음, 음, 나왔네요.
아, 변협회장님이 아주 올바른 얘기를 하고 계세요.
그렇죠.
이런 분이 법 쪽에서 와서 추천위를 하는 게 당연히 맞죠.
음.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지만 이런에도 불구하고 문재인 이제 절차는 추천위에서 후보를 정하고 후보를 박범계에게 넘기면 박범계가 문재인한테 가서 결재, 네, 세 명을 추려서
세 명을 추려서 이제 청와대로 넘기면 문재인이 이제 세 명 중에 한 명을 딱 이 표시를 하는 거죠.
네, 네.
<laughs> 음,
아니 뭐 당연히 이성윤을 그 세 명 중에 한 명은 넣겠죠.
음,
근데 문재인의 지도력이 그렇게 바닥인 것을 이성윤을 통해 드러나는 겁니다.
음.
아니 본인이 그렇게 올바르지 못하게 살아, 살았으니까 자기 그냥 편, 무조건 경희대 후배, 어? 어떻게도 나한테 개충성할 이성윤, 그런 사람만.
개충성해서 뭐더도요. 자기가 살라고, 살라고 왜 산에 가면요.
음,
산에 들짐승들 있잖아요.
네,
자기가 살기 위해서 지키기 위해서 무서운 싸나운 진돗개라든가 풍산개라든가 이런 걸 갖다 놔요.
네, 네, 음, 내 사,
자기가 살라고. 예. 그, 그 개한테 충성을 받고 싶은 거가 아니라 그것도 있지만 날 좀 살려달라.
아, 나 살려고 지금 죽을,
지금 그걸 갖다 놓은 거예요.
시그널. 네.
자기 죽게 생겼으니까 좀 살려달라 이거지.
문재인은 그 감각이 빠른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살아야 되니까.
예, 죽을, 네, 노무현 때도 다 어깨너머로 받고 자기는 이게 자기 죽을 자리구나 지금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은데요.
아, 그럼 이제 잠깐만. 진돗개를 비유했는데 진돗개 명예훼손입니다.
명예훼손? <laughs>
진도에 계시는 분들이 어따 이성윤을 진돗개라고 이거 죄송합니다.
도그 그냥.
아니 이제 제가 말씀드린 거는 이제 좀 다른 거예요.
예. 비유입니다.
어유 비유인데 어유 죄송합니다.
비유. 네.
진돗개 비유를 했네. 어유 싸나운 개 이렇게 해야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검찰총장이 되더라도 국민들이요 이제 기소돼도 이성윤 이름 오면 우스운 거예요.
어, 싸나운 개.
예전에 검찰총장 법조계 얼마나 두렵고 네. 법이라는 게 그랬습니까? 근데 이제는 이렇게 전 국민에게 우스꽝스러운 상황이 돼버린 겁니다.
음, 자 다음은요.
한번 보여주시면요. 불법 출금을 몰랐다는 <laughs> 이성윤.
아, 몰랐대네. 그런데 그렇게 오리발 내면 위법성 검토 지시까지 했대네.
아, 철저합니다.
야, 위법인 줄 알았다는 얘기예요.
네.
알면서도 야, 요거 어떻게 빠져나가 이거 야, 이런 걸까지 논의했다는데 불법 출금을 몰랐다고 여태까지 오리발 내민 거예요.
아까 이 사람들은 다 조작.
야, 무서운 사람이야.
근데요, 이것도 같이 뭔가 이 조각을 해놓고 이 판을 짜더라도 이성윤은 조금 이게 아이큐가 그만큼 높진 않은 것 같아요.
음.
이게 뭔가 수준이 낮아요. 그러니까 이게 다 김학의, 버닝썬, 어, 그 윤총경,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아, 이거 성으로 해서 가. 이게 십구 금 영화로는 뭐, 와, 이거 야구 재밌네. 이렇게 보겠지만, 이 결과가 결국은 버닝썬도 자기네 문재인 정부를 향했고요.
어.
윤총경 뭡니까? 승리 걔네들 다 감옥 가고, 야, 나 문재인 정부 총경 잘 알아. 이거 여기 다 밝혀진 거 아닙니까? 그 이게 다 이성윤 머리에서 나온 것 같아요. 이런, 이런 쓸데없는 기획을 하는 사람이.
아니, 수준이 저 문재인 변호사나 이성윤 검사나 수준이 비슷한 수준이야.
네. 그래서 오히려 이성윤을 검찰총장을 만들면 문재인은 이 하수의 검찰총장으로 인해서 더 빨리 감옥에 갈 것 같다.
어, 그러니까 수준이 비슷하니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이 위 갑니다.
네, 아유.
자, 독재자와 하수인들 악역 이 위는요?
네, 이재명, 정세균.
아, 이재명 정세균.
여기 이제 또 개싸움 <laughs> 벌어졌어요. <laughs> 이재명, 정세균 이제 둘이 빠바박 물고 싸우고요. 뒤에 이제 이낙연 살짝 이렇게 있는데 다음 보여주시면 네, 캐릭터 나옵니다.
어, 캐릭터대로 해.
내가, 제가 이 진중권, 이 사람도 진짜 박사님은 딱 본질을 아셨지만 이자가 왜 요즘에 페미 되게 꼰대 같은 스타일인데 뭔가 자기가 무슨 이십, 삼십 대 여성 페미니스트의 대변자처럼 전사처럼 막 싸우고 국민의힘 물어뜯고 이준석하고 싸우고 막 이랬거든요.
예.
근데 이거 왜 그럴까 생각을 해봤는데 지금 진중권은 이제 조국을 조국하고 싸울 때는 국민의힘하고 연대를 한 거예요.
어,
그러다가 이제 대권이 앞두고 있는데 좋은 자리 한번 못 가보지 않았습니까?
어,
진중권도? 진중권도 그 야욕이 되게 높대요.
어, 어.
예, 하고 싶은 게 얼마나 많겠습니까? 근데 이제 이재명 쪽으로 빨리 줄을 서야 되니까 그럼 이쪽 같이 조국하고 같이 했던 사람들을 싸고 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야 저쪽에서 야 그래 진중권 이 나쁜 새끼야, 어 조국 그렇게 죽였어 이랬는데 그래 걔네들까지 네가 죽이니까 잘하고 왔다 이러려고 하는 건지.
음.
그래서 진중권이 이제 그거에 딱 나옵니다. 결국은 이재명 이렇게 이제 밝히고 있어요. 얘도 급한 거예요.
음. 음.
이제 그 이재명 캠프에 빨리 들어가야 되는데 <laughs> 이낙연은 실패했고 정세균은 매력 없어서 결국 이재명이랍니다. 그래서 진중권이 그러니까 우파분들 뭐 진중권을 당대표를 만들자 그러고 뭐 조금만 조국과 싸우면 그냥 무슨 신받듯이 모시는 분들한테 저도 아 믿지 마세요. 뭘 그거 한 발언 했다고 제가 쟤는 좌파다. 완전 어 북한에 대한 생각이나 여러 가지 그런데 그랬는데요.
음.
다음 보여주시면요. 네.
음, 물이 걸려.
정세균 측에서 이재명 형수 욕설 공개설에 명백한 허위 사실이다. 그래가지고 지금 계속 그 형수 욕설 갖고 논란이 있는데요.
음.
왜냐면 형수 욕설을 우리 뭐 국민의힘이나 우파에서 터트릴 일은 없거든요.
음.
지금은.
뭐 다 나와 있는데요, 뭐.
지금. 예. 근데 저도 다 들었어요. 사실은. 아우, 너무나 놀랬습니다.
나도 들었어요. 아, 깜짝 놀랐어.
예. 그래서 전 국민은 삼십 퍼센트는 이미 들었어요.
너무 욕이 거, 거시기 하더라고, 욕이.
네.
<clears throat>
와, 얼, 근데 얼마나 인간 정말 말종이면, 그러니까 요번에 보십시오. 박영선 선거에 알만한 사람들은 이미 박영선이 딱 후보로 나오자마자 무슨 얘기를 했냐면요. 이거 일본 아파트 선거네? 그러고 그냥 끝났어요.
음.
근데 아니, 저만 해도 그 저는 이렇게 고수가 아니라서 일본 아파트 선거? 에이, 그렇게 간단하겠어요? 했는데 결국은 일본 아, 아파트로 끝났잖아요. 모든 사람들이 인식 속에 일본 도쿄, 도쿄.
일본, 일본이 아니에요. 도쿄입니다. 도쿄도 노른자위예요.
<laughs> 네, 도쿄에 그거, 네, 거기에 이제 뭐 군, 네, 이런 게 붙었지만요.
도쿄 변두리가 아니라 노른자위. 아카사카 옆에.
요번에 이재명은 딱 두 가지입니다. 형수 욕설과 가족, 가족 관계가 아주, 왜냐면 또 막 뭐 형을 어디 정신병원 보냈냐 안 보냈냐 이런 논란도 있잖아요.
예.
그리고 또 하나는 김부선입니다. 김부선 일 톤짜리 그 차 있잖아요.
예.
선거 유세차에 그 김부선 배우 한이 많거든요. 한 푼 자기한테 그렇게 쌀 한, 쌀 한 번을 준 적도 없대요. 자기 이용만 하고. 그래놓고 예전에 노무현, 노무현 그, 야, 어디죠? 그 지역? 그 노무현 돌아가신데? 봉화.
봉하마을.
봉하마을에 다 그때 이 갈 때 사람들이 돌아가시고 갈 때 이재명 안 갔대요. 자기랑 놀았대요. 그래서 이재명 그렇게, 그렇게 노무현 팔고 거기도 안 가냐 했더니 저, 이 연기인 게 다 드러난 겁니다. 그런 어떻게 보면 이재명의 정말 그 노무현을 계승한다 자기가 이러고 앉았지만 얼마나 그게 이중적이고 위선적인지 이제 다 알고 있는데 그 <laughs> 김부선은 그렇게 쌀 한 푼 준 적이 없대요.
음. 음.
왜냐면 김부선 배우도 자기 딸이 있고 또 키우는데 어려운데 요번에 근데 윤여정을 그냥 극찬을 했어요.
음.
이재명이 페이스북에다가. 그랬더니 사람들이 이제 막 댓글에 뭐래 이러면서 김부선이나 챙겨라.
아.
<laughs> 네가 사귀던 여자는 어, 개차반으로 그렇게 해놓고 뭔 딴 배우를 네가 칭찬을 하냐.
저는 이제 그 형수 욕설 이거는 뭐 다 알려진 사실이니까 그런 인간 뭐 이게 이제, 이제 나왔는데 김부선의 파괴력은 앞으로 이 대선에 커집니다.
네. 네. 거죠. 네. 그러니까 김부선이 또 그 김부선 배우가 주진우, 김어준 다 친하거든요.
김부선, 음,
이미 걔네들이 못돼 처먹은 게요. 이, 이 부선이 누나를 다 상담해주는 척하면서 특히 주진우.
음.
아, 누나, 누나 이러면서 아, 그래, 그래. 어, 네, 뭐 우리가 도와줄게요 하면서 다 어디까지 알고 있는지 얘네가 다 캐냈었어요. 그러니까 걔네들은 그냥 김부선이 걔네들의 그 좌파에 정말 못돼 처먹었다는 거예요. 오히려 알아버린 거예요.
이제 그걸 알았어요. 알아버렸어요.
얘네들이 도와주는 척하면서 정보 빼내고 또 이재명한테는 딜을 하겠죠.
근데요, 김부선 씨도 그렇지만 배우들이요, 세상 물정을 잘 모르고 순진해요.
의외로 몰라요. 예, 그래서 저기 사, 맞아요.
그냥 대본 속에서만 그렇게 살고 내가 이 역할을 어떻게 잘해야 되나 그렇게 약간 뭐, 뭐라 그럴까 이게 그냥 동화 속에서 동화 속에서 사는 사람들 같아요.
마, 환, 어, 순수해, 순수해, 순수.
그러니까 저도 뭐 몇 번 만나봤지만 순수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예, 네, 예, 세상 물정 모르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저, 저쪽에서 노빠라고 자기가 정치 이념이 노빠라서 노빠 한 거 아니야. 명계남 뭐 그다음에 누구야 또 그 문성근 하고 뭐 선배 연, 아 선배 선배 연예인이가 그런가 보다 하고 쫓아다녔는데 이것도 하는 짓이 나중에 보니까 이재명까지 와 이거 아니네 그래서 돌아섰어요.
네, 문성근. 네. 문성근 아버지 때부터. 음, 음. 그러니까요. 이런 게 무서운 겁니다. 왜냐면 순수하신 분이 돌아서면요.
아 앞뒤 안 가려.
폭, 그리고 지금 왜냐면 김부선 배우가 일단 머리를, 그 섹시한 배우 아닙니까?
네.
근데 머리를 잘랐어요. 그리고 해골 마스크를 쓰고 다녀요.
그러니까 이제 해골로 보내버린 거야.
이제 너 이재명 너 해골로 보내.
너는 해골 가는 거야.
그래서 그들의 개싸움에 지금 김부선 배우가 상당히 역할을 할 것이다.
해골로 가는 거예요. 이 저 예술인들이 그런 게 있어요.
네.
내가 겪어보니 한두 명이 아니야.
네.
그게 다 뭐 이제 똥이지내자 이제 뭐 순수해.
네. 네.
진짜 백 백지 있잖아요.
음.
백지에 먹물을 이렇게 튀면 그냥 이렇게 쫙 묻어나는 거 있잖아요.
예, 예.
그래서 그 대본을 받으면 그 대본에 확 그냥 빨려 들어가요.
네. 몰입이 되는 거예요.
그게 그걸 평생 해서 훈련된 사람이니까 백지 했는데 순수했는데 거기다가 아주 똥물을 튀겨버렸으니까 처음엔 당했지만 그 다음에는 아니 그리고 여자 심리 또 전공하셨으니까 물어볼게요.
맞아요. 이번에. 음. 네.
아니 여배우가 어떤 사람이 밉다고 해서 사귀지도 않은 거를 내가 사귀었는데 이러고 폭로.
네. 절대로 안 하죠. 내 이미지 패, 아니, 거기다가 김부선 배우는 그 말죽거리 잔혹사에서도 권상우가 분식집 아줌마로 나오잖아요.
심리가 여성 심리가 예, 고등학생 예,
고등학생이 한번 저 눈, 저 아줌마, 어떻게 사- 떡볶이집 아줌마한테도 섹시함을 느낄 정도의 캐릭터예요.
예,
모든 순간에. 그러면 자신의 이미지가 있단 말이에요.
예,
앞으로 배우 생활이 있고. 그거 다 접은 거예요.
음,
그리고 딸을 키워야 되잖아요.
예.
그리고 지금 경제적으로 해결된 게 없는데도 이분이 나설 때는 진짜 너는 아니야.
음.
내가 너는 끝까지 나도 너 사귄 건 맞죠.
그 사귄 건 맞는 거예요, 심리적으로.
거기 집까지 해가지고 다른 채널에서 이미 어디 앉아 있었던 것까지 나오고 지금 이재명은 머리 아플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거를 쉴드를 치려고 혜경궁 김씨 와이프랑 친한 척하고 다시 막 둘이 그러니까 그 와이프, 와이프가 보통이 아닙니다. 그거를 바람핀 거를 예, 다 눈 감아주고 예능에 나올 정도는요 보통이 아니에요, 이 여자가.
그 이재명 이재명 와이프가 음, 아,
아, 근데 정말 자, 이재명은 이미 온 국민의 인식 속에 그냥 이재명 떠오르면 김부선 배우가 떠오르거든요. 그 자기 사귀던 여자한테 쌀 한 가마니도 안 주는, 안 줬던 남자가 뭔 기본소득을 외치고 국민한테 쌀 줍니까?
음.
자기가 그렇게 줘, 어, 물고 빨던 사람한테도 쌀 한 가마니도 안 주는데 뭘 줍니까, 당신이?
큰일 났네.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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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큰일, 남의 돈으로, 국가 돈으로 막, 막 퍼주잖아, 국가 돈으로.
네. 그러니까요. 아유, 정말.
야, 어.
그 사람은 독재자, 다른 독재자가. 그래서 아까, 어, 김용민, 정세균 측은 아주 비열하다.
김용민이가, 예, 정세균 씨,
부인하는 척하면서 이재명 욕설을 확대 재생산했다. 아우, 김용민이 병-, 병신과 머저리 <laughs> 두 세트인데 오랜만에 이, 이걸 파악을 했어요.
음, 음, 얼굴 좀 보여주세요.
김용민이. 웬일이. 김용민 얼굴 좀 보여주세요. 예, 그래서 아, 이경, 예, 아, 이경, 이 김용민이 그랬군요.
그, 김용민이 둘이 있는데, 요, 요, 이 김용민. 예, 이 김용민.
그래가지고 진짜 정확해요. 정세균 측은 허위 사실이라고 말했지만 이것 때문에 한 번 더 다시 언급이 됐습니다.
음, 음,
예, 그래서 이재명은 사실 이 이미지를 해결이 안 될 거예요.
음,
본인이 직접 이걸 반박하고 나서야 되는데.
음.
<laughs> 네.
그러니까, 이재명은 이제 큰일 났습니다.
예, 그래서 다음 보여주시면, 네, 이재명 기본소득 마케팅, 이낙연은 바닥 다지기, 정세균은 텃밭 공략 해가지고 이 이제 셋 중에 하나가 어떻게든 정리가 되겠죠.
네.
근데 <laughs> 너무 재밌는 게 벌써 동아일보 기자들은, 기자들 중에 어차피 기자로 사느니 그런 이, 이거 벌써 도박입니다. 이 셋 중에 이낙연 캠프에 벌써 들어가 있는 사람들도 있대요. 기자 중에.
네.
아, 나 계속 기, 이중 셋 중에 하나만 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일 번이냐 이 번이냐 삼 번이냐 벌써 여기다 도박 베팅을 하는 겁니다.
아, 이야, 진짜.
민주당이. 근데요, 이 셋 중에 하나 돼도요, 이번에는 안 됩니다. <laughs>
이재명은 저, 이, 김부선 씨 때문에, 예, 김부선 씨가 잡아요.
네.
예. 아니, 저, 윤여정 씨는 조영남 씨를 선하게 잡았는데, 잡으려고 잡은 게 아니에요.
화이팅!
상 타면서 괜히 그냥.
네. 네.
근데 김부선 씨는 지금 각오를 한 것 같아.
네.
이재명 너는 안 돼.
네. 이 외, 이 외도의 심리가 있는데요.
이거 안 돼, 안 돼. 아,
왜냐면 이 이재명이 자기 와-, 제일 나쁜 외도의 심리가 본 부인하고 이혼할 마음이 없으면서 나는 본 부인한테 정이 없다.
음,
내가 생, 여자로 보이는 건 너뿐이다.
음,
이렇게 하는데 여기도 지금 여기는 남편이 없잖아요.
음,
그러면 이 희망의, 희망 고문의 사이즈가요.
아,
나는 곧 끝낼 수도 있다. 그러면 보세요. 이런 김부선 배우도 이 사람이 그냥 개인으로 좋았던 것만이 있겠, 그것도 있겠지만 정치인? 그래, 그러면 꿈을 꿀 수가 있거든요.
음.
그래, 저 사람도 정치하려고 저렇게 애쓰고 경기도지사까지 되고 성남시장 이렇게 됐는데, 어? 욕심 보니까 그럼 퍼스트레이디 나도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면서 더 좋아지는 거예요.
어, 그, 그럴 수도 있죠.
좋아할 때는요.
음.
근데 이게 정말 사기꾼인 게, 어? 자기 와이프하고는 헤어질 마음이 없으면서, 그러니까요.
아니, 이제 총각이라고 그랬대잖아. 처음 만날 때.
어떻게 인간이 그렇게 사기를 칩니까?
총각이 저, 독신이라고 그랬대.
근데 그, 그 이재명 캐릭터는요, 학, 그 학교도 그렇고요. 이 노무현 코스프레를 자기가 상당히 좋아하고 노무현 대통령도 대학을 가고 하지 않았지만 이렇게 사법고시 보고 어떤 갑자기 이렇게 성공한 케이스 그거를 자기도 구사하려고 애썼던 것 같은데요.
음, 음,
물론 스토리도 어느 정도는 있지만 그랬던 사람들이요, 소시오패스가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음, 어,
뭐냐면요, 자기 목적, 그러니까 사이코패스와 소시오패스가 조금 다른데요.
예,
사이코패스는 뭐 워낙 범죄, 뭐 극악무도한 모든 범죄를 저지르지만요, 소시오패스는 곳곳에 있거든요.
음, 음.
뭐냐면 자기 목적을 위해서는요, 음. 상대의 고충이나 고통은요, 하나도 인지가 안 돼요. 음. 공감이 안 돼요. 근데 이 차이가 뭐냐면 소시오패스는 최소한 자기가 지금 잘못하고 있는 건 알아요.
아, 그건 좀 아는구나.
예, 그래서 김부선한테 자기가 잘못하고 있는 건 아니까 말을 못 하는 거예요.
아는데 말하면 자기 정치 생명이 끝나니까.
예, 예.
아,
그거까지는 아는데, 근데 공감은 못 해요.
음,
그러니까 이 상황을 알 뿐이지, 어, 그녀가 나 때문에 경제적으로 어렵고, 나, 나 때문에 여러 가지 연기도 못하고, 지금 문재인 정권에 오히려 김부선 배우가 조용히만 있었어 봐요.
음,
음. 그러면 지금 연기 얼마나 많이 들어가겠습니까?
음,
지금 주진이랑 친하지, 김어준이랑 친하지, 이 실세들하고 친할 수 있는데 이분은 다른 선택을 한 거예요.
음,
썩은 놈들하고 난 안 하겠다. 굶어 죽으면 죽었지. 어, 그런 선택을 한 지금 상황이 저는 이재명이 어쨌든 그런 요소를 갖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자기 목적을 위해서는 어? 자,
근데 제가 하나 알려드리면 이재명이 이제 털고 이 대통령이 되려면 대통령이 되면 안 되고 안 돼, 안 돼요.
네, 안 되지만 <laughs> 그래도 그들에서 후보 하나 나오면
안 되는데 내가 하나 코치를 해주면 그쪽에서 그래도 저 약 후보로 우뚝 서려면 김부선한테 사과하고 대국민 메시지로 제가 그때 사귀었는데 사실 그, 그 부인도 있는데 유부남으로서 그것도 거짓말하고 하겠는데 그걸 예, 사귀었다고 얘기를 하면 가정이 시끄러워지고 또 정치적으로도 타격을 많이 받을 것 같아서 쪼잔한 마음에 그때, 그때 그랬는데 김부선 씨 정말로 죄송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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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그랬다.
예.
음, 그러면 인간으로 인정은 받겠네요.
예, 요, 용서해 주십시오. 예, 그동안에 참 많은 상처를 줬습니다.
네,
저로 인해서 한 여인에게, 여배우에게, 예, 죄송합니다.
네,
이렇게 하고 반성합니다. 이렇게 하면은 그나마 털고 갈 수 있어요.
음, 네.
그리고 형수 그 욕한 것도 사과하고 그거한테 할 사람이 아니야, 이 사람은. 할 사람이 아니야.
절대 안 합니다. 절대 안 합니다.
그러니까 김부선 씨 더 화가 나는 거야.
네.
어떻게 안 사귀었다고 그러냐 이렇게 나오는 거지. <laughs> 음.
그러니까 인간적인,
그리고 안 사귀었다고 그러는 것뿐만 아니라 오히려 김부선 씨를 무슨 뭐 무슨 과거 전력 내세우면서 마약 중독자의 뭐 정신착란증 이렇게 모멸감을 주고, 그러니까 정신병자가 저 헛소리하는 거다 거짓말하는 거야 이렇게 몰아버리니까 당하는 입장에서는 이게 뭐지?
아, 몰아가고. 아, 정말 나쁜 놈이네요. 어, 끝까지 가는 거죠, 진짜.
야, 안 사귀었다고 그러는 것만 해도 나 지금 자존심 상하고 억울한데 나를 무슨 정신병자로 취급을 하네 이게.
어, 어, 어. 음,
이래서 열받은 그, 그거는 한은 못 씻습니다.
네.
내가 볼 때.
아유.
그 한 못 씻어요. 예.
맞아요. 여, 오, 오뉴월에 서리가 내립니다.
예, 통.
오뉴월이 이제 대선 전이 오뉴월이거든요.
예.
이제 문제, 저기, 이재명 머리도 하는데 이재명 머리 위에만 서리가 내릴 것입니다.
예. 네.
예.
자.